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7장부터 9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46쪽 다니엘 7장 13절, 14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46쪽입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 아멘. 예, 오늘은 다니엘서 7장부터 9장까지 있는 말씀으로 다니엘의 환상과 해석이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포인트를 함께 읽어볼까요? 202쪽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나라들과 제국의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꿈과 계시를 통해 보여주십니다. 아멘. 자, 다니엘서를 크게 두 개로 나누면 1장부터 6장까지 그리고 7장부터 12장까지 나눌 수 있게 됩니다. 1장부터 6장까지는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는데 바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메대 다리오까지, 메대 왕 다리오 왕까지 이제 있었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과 가운데 있었던 어떤 사건들을 중심으로 이제 기록하고 있죠. 그 사건들 속에서도 사실은 이제 묵시적인 그러한 어떤 환상들이 있었습니다. 꿈속에서 왕들이 보았던 그런 어떤 환상들이 있었죠. 이제 다니엘은 그것들을 이제 해석해주고 또 가르쳐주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그것들은 이제 다니엘이 직접 봤던 어떤 신상이라든지 어떤 그런 꿈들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것을 간접 묵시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제 7장부터 12장까지는 이제 다니엘이 직접 환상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좀 직접 묵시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7장부터 12장까지는 다니엘이 보았던 환상에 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묵시라고 하는 건 그런 겁니다. 이제 미래나 또 종말에 있을 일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러한 것들, 이제 그 미래와 종말에 관련된 얘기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7장부터 12장까지 총 4개의 묵시가 있어요. 7장에 하나, 8장에 하나, 9장에 하나, 그리고 10장부터 12장까지가 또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총 4개의 묵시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이제 7장부터 이제 9장까지 3개의 묵시의 내용을 보게 될 거고, 내일 마지막으로 네 번째 묵시를 보게 될 텐데, 7장, 8장의 두 개의 묵시는 바벨론 마지막 왕인 벨사살 왕 때에 이제 다니엘이 보았던 묵시 환상이고요. 그러니까 9장에 있는 묵시는 메대왕 다리오 때 보았던 묵시입니다. 다니엘이 그랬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꾼 꿈이라든지 환상들은 다니엘이 어떤 지혜자도 해석할 수 없는 것들을 잘 해석해 주는데, 정작 이제 자기가 본 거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묵시를 딱 보게 되면 그 다음에 환상을 보고 난 이후에 이제 그것에 있었던 어떤 사람이나 또한 뭐 가브리엘 천사가 딱 나타나 가지고 그 묵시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는 이러한 형태로 이제 본문의 내용들이 이제 다 기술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7장부터 12장까지의 묵시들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이 끌려가 있는데 그 다니엘 시대 이후에 이제 일어날 일들과 함께 그것이 저 멀리 시간의 끝인 종말의 때까지 바라보면서 이제 예언을 이제 환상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다는 거죠. 미래와 함께 종말을 함께 보여주는 그런 묵시적 성격을 이제 띠고 있어서 사실 내용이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고, 또한 그것에 대한 해석, 천사가 가르쳐 준 대로 해석까지는 그대로 할 수 있으나 이게 이제 정확하게 실제로 뭘 의미하느냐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다니엘이 이제 구약에 있는 묵시록 중에 하나인데, 이 다니엘에 있는 많은 묵시적인 내용들이 이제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내용을 이 다니엘서에서 다 얘기를 하려면 너무 많고, 이제 사실은 계시록을 얘기하면서 다니엘서에서 봤던 내용들을 이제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이렇게 설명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자세히 그것을 다 설명하기는 어렵고, 여러분 7장, 8장 이런 내용들은 누가 이제 사실 설교하지도 않아요. 설교하기도 쉽지 않은 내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읽을 수 있는 기회는 더욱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7장, 8장, 9장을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주면서 오늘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제가 함께 나누고 마치겠는데, 먼저 7장에는 어떤 환상들이 이제 보게 되냐면, 이제 큰 네 마리의 짐승과 함께 또 그 중에 있는 넷째 짐승 가운데 있는 작은 뿔에 관한 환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7장 3절을 함께 보시게 되면 큰 짐승 넷이 어디에서 나왔다고 되어 있냐면 어디에서 나왔죠? 바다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다에서 나온 큰 짐승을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본 거예요. 근데 첫째는 그 네 짐승 가운데 첫째는 어떤 모양이냐? 4절에 사자 모양이고, 5절에 보니까 둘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곰이라고 했죠. 6절에 보니까 셋째는 그 짐승의 모양이 표범 같다 그랬죠. 7절에 보니까 넷째 짐승은 이제 어떤 짐승으로 표현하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무섭고 놀라우며 매우 강하다. 그런데 그 넷째 짐승에는 열 뿔이 나오고 있고 또 그 안에 작은 뿔이 하나 더 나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자, 곰, 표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열뿔 짐승 환상을 보게 된 거죠. 사실 이 네 마리의 짐승을 하나로 묶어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33장 1절 2절을 보게 되면 바다로부터 하나의 짐승이 나오게 되는데 그 짐승의 모양이 요 네 짐승의 모양을 다 갖고 있다 계시록에 보면 되어 있어. 이게 이제 계시록에서 의미한 것은 바로 적그리스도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7장 9절부터 12절까지는 그 네 마리의 짐승 환상을 본 이후에 다니엘이 또 하나의 환상을 더 봐요. 근데 그 환상을 어떤 환상이냐? 9절에 보니까 7장 9절에 보니까 내가 보니 어떤 왕좌가 있는 거예요. 보좌가 있는 거죠. 근데 그 보좌에는 누가 좌정해서 앉아 있냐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했다라고 돼요. 여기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가지고 뭔가 심판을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 보좌 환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저 보좌 위에 앉아 계신 그 환상을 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7장 13절 14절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13절에 보세요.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 여기서 인자 같은 이, 이제 사람의 모양과 같은 모습을 한 이가 누굴까요? 이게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죠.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는 하나님이라 그랬죠. 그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서 그 앞으로 인도되어서 영원한 권세를 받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넷째 짐승이, 네 마리의 짐승이 있는데 그 짐승들을 마지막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보좌, 심판의 보좌가 있고 그 심판이 있은 이후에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와서 그 하나님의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영원한 권세, 소멸되지 않는 권세를 받게 되는 이 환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 환상을 보고 나서 이제 7장 15절부터 28절까지가 그 환상에 대한 해석을 해줍니다. 다니엘이 그 환상을 보고 이게 뭐다냐, 이게 무슨 환상이다냐, 내가 뭘 본 것이다냐 그러면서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근심하며 머릿속이 번민할 때 그 곁에 모셔 선자들 중에 하나가 그 일에 대해서 해석을 알려주게 되는데, 이제 네 짐승이 뭐냐, 그 네 짐승이 뭐냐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 가운데 네 번째 짐승을 가장 비중을 두면서 설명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7장 17절에 보세요. 뭐라고 하냐면 그 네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뭐라 그랬죠? 네 왕이다. 그러니까 그 네 짐승의 환상이 바로 다니엘 네 이후에 일어날 세상에 관한 미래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첫 번째가 무슨 모양이었죠? 사자 모양이었죠. 그 사자는 결국 이제 그 해석 속에서 누구를 의미하냐면, 실제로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다니엘에게서는 미래이지만 우리에게서는 이미 지나온 일이에요. 그 첫 번째 사자가 누구를 의미하냐면 바벨론 제국을 의미합니다. 지금 현재 다니엘을 포로로 끌고 왔던 바벨론 제국이 바로 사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짐승은 뭐였죠? 곰이었죠. 그 곰이 이제 바벨론을 누르게 되는 건데, 그 곰은 누구냐면 바로 바벨론을 물리치고 이제 다시 등장하게 되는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 그 메대와 바사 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것이 곧 그 바사가 페르시아 제국인 거지요. 이제 여러분이 세계사를 좀 알게 되면 더 확실히 알 수 있게 되는데, 그리고 메대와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이 끝난 이후에 그 다음 누구 시대가 열리냐면 바로 셋째 짐승이에요. 그 셋째 짐승이 바로 표범인데, 그 표범이 서쪽에서부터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서쪽이라고 말하는 것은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땅을 중심으로 서쪽은 지중해예요. 지중해 서쪽에 있는 저기 마게도냐 지역, 그리스 쪽에서 왔다는 거죠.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 어떤 제국이냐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 제국입니다. 헬라 제국이죠. 그래서 그 셋째 짐승 표범은 헬라 제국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제 넷째 짐승은 뭐냐? 헬라 시대를 끝내고 전 세계를 다스린 또 하나의 제국이 있죠. 예수님 시대 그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던 나라 누굴까요? 로마예요. 넷째 짐승은 바로 로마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그 로마는 어떤 동물의 형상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넷째 짐승의 머리는 10뿔이 있다. 그러니까 10뿔이라고 하는 것은 10명의 왕을 의미하는 건데, 숫자적으로 10은 어떤 무수한 왕의 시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한 시대가 흐르고 난 다음에 다른 작은 뿔이 하나 나온다는 거죠. 그 10뿔 가운데 또 다른 작은 뿔이 하나 나오는데, 사실은 이 작은 뿔이 이제 시대의 종말에 가서 로마 시대가 끝나고 10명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수잖아요. 10이라는 것이 어떤 이제 왕들의 시대가 쭉 지나간 이후에 어떤 작은 뿔이 하나 또 하나 나오는데, 그 뿔이 바로 계시록에 가면 누구로 여겨지냐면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이제 이게 또 계시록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가지고 지극히 높으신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인데, 7장 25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 보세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니라. 한 때는 이제 1년을 말하는 거고, 두 때는 2년이죠. 그럼 반 때는 반년이에요. 그럼 한 때, 두 때, 반 때를 합치게 되면 3년 반이죠. 그 3년 반이라고 하는 것은 개월로 치자면 42개월이고 날로 치자면 1260일이에요. 이 한 때, 두 때, 세 때, 반 때뿐만 아니라 3년 반, 42개월, 1260일이 이제 계시록에 가면 이 숫자들이 다 등장합니다. 이게 다 다니엘서부터 나오게 되는데, 이게 언제 뭘 의미하냐면 마지막 날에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일정한 시간 동안 성도들이 고통을 받는 시기, 다시 말해서 성도들의 믿음을 연단시키고 죄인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믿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환난의 기간으로 이제 계시록에 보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오늘 다니엘이 7장에서 본 환상은 다니엘 이후의 제국들, 미래들의 일들과 함께 종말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를 쭉 보게 되는 것이 바로 7장의 환상. 이해 가세요? 그러면 다행입니다. 이제 이해 안 가면 이제 제가 어떻게 이제 방법이 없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정확한 더 깊은 의미는 계시록에서 이것을 같이 풀어내야 되는 거죠. 아무튼 7장의 묵시는 그러한 미래의 일과 종말에 관련된 일들을 함께 보여주고 있다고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8장의 환상은 뭐냐면 숫양과 숫염소를 보게 됩니다. 또 짐승이죠. 근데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은 어떤 환상이냐면 아까 7장에 우리가 봤었을 때 미래에서부터 종말의 환상을 보았잖아요. 이제 그 미래부터 종말까지 환상을 보여준 것이라면 그 속에서 둘째 짐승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곰이라고 했는데 바벨론을 물리친 메대와 바사 제국을 의미한다 그랬고, 셋째 짐승이 표범이라고 했는데 그 표범은 바로 저 서쪽으로부터 온 그리스 헬라 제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둘째 짐승과 셋째 짐승에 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환상이에요. 그러니까 둘째 짐승이었던 바로 곰, 그 메대와 바사가 이제 8장에서는 환상 가운데 어떤 짐승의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두 뿔을 가진 숫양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두 뿔이라는 것이 뭐냐면 메대와 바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메대와 바사의 두 뿔을 가진 숫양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는데 한 뿔이 나중에 더 길어졌다는 거예요. 그 말은 메대와 바사가 연합국으로 해서 제국을 이루었는데 이 바사가 이제 메대를 다 누르고 완전히 통일해서 바사 제국, 다시 말해서 페르시아 제국이 될 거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8장 5절에 보게 되면 내가 생각할 때 숫양이 아니라 이제 한 숫염소가 또 어디에서부터 왔다? 서쪽에서부터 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도 그래서 서쪽에서부터 표범이 왔다 그랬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저 그리스 쪽에서, 그러니까 마게도냐 쪽에서 오게 된 한 나라 그리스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헬라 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서쪽에서부터 왔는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현저한 뿔이 누구를 의미하냐면 그리스 제국의 이제 왕이었던, 그래서 전 세계를 주름잡았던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러고 그 숫염소가 숫양을 완전히 밟아버린다. 그러니까 완전히 물리쳐버린다는 거죠. 메대와 바사를, 또 페르시아 제국을 헬라 제국이, 그리스가 완전히 다 이겨버린다라는 것이고, 또 8장 8절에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해져서 큰 뿔, 큰 뿔이란 것은 8장 5절에 있었던 현저한 뿔, 아까 말했던 알렉산더 대왕을 말하는 거죠. 그 알렉산더 대왕이 제국을 통일한 이후에 331년에 죽게 돼요. 죽고 난 이후에 큰 뿔이 꺾이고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이제 한 뿔이 지고 또 네 뿔이 나는데 그 네 뿔이 누구냐면 뭐냐면 이제 그리스라는 게 여러분 역사를 보게 되면, 세계사를 보게 되면 그리스가 알렉산더 대왕 때 전 세계를 통일한 이후에 알렉산더가 죽고 난 이후에 그에게 아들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알렉산더를 따르던 네 명의 장군이 그 헬라 제국의 영토를 나누어 가지고 통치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네 장군이 바로 네 뿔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8장 9절에 보니까 그 중에 한 뿔에서 작은 뿔 하나가 또 난대요. 그 중에, 그러니까 네 장군 중에 한 장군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네 장군이 누구냐면, 여러분 이제 그 알렉산더 대왕 이후의 세계사를 보게 되면 이 수리와 안디옥, 이스라엘 땅의 위쪽에 있는 수리아 안디옥을 중심으로 이제 팔레스타인 북쪽과 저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다스렸던 장군이 누구였냐면 셀루큐스라고 하는 왕조였고, 그 다음에 이 팔레스타인 남부와 애굽 지역을 다스렸던 왕조가 누구였냐면 톨레미 장군이었죠. 톨레미 왕조였고, 저 마게도니아 지역은 카산더, 그리고 또한 소아시아 지역은 리시마쿠스 왕조가 다스렸다는 거예요. 이 네 명의 장군이 이제 땅을 나누어 가지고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이제 제국을 통치했는데, 그 중에서 팔레스타인 북쪽에 있었던 셀루큐스 왕조가 나중에 가장 큰 영토를 확장시키면서 이제 커져 가요. 그 가운데 그게 이제 한 뿔이에요. 그 한 뿔 중에서 작은 뿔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 셀루큐스 왕조의 여덟 번째 왕이 누구였냐면 그 이름도 유명한, 세계사 속에서 유명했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왕입니다. 아주 혹독한 왕이에요. 그 왕 때에 제국을 가장 넓게 차지하면서 그 왕이 남쪽과 동쪽과 이제 영화로운 땅을 정복했다고 그러죠. 그 영화로운 땅이 어디냐면 이스라엘 땅이에요. 그러니까 그 에피파네스가 이제 이스라엘 땅을 딱 점령해가지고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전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여러분 성경책의 마지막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누구 때냐면 말라기 선지자예요. 그 말라기, 좀 어렵지만 여러분 언제 이런 얘기 들어보겠습니까? 그 말라기 선지자가 주전 430년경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이제 이 창조, 천지 창조에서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내용을 다 기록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전 이제 AD 1세기, 그러니까 주전 3년에 오셨다, 뭐 이런 설도 있지만, 어찌됐든 1년에 왔다면, 이제 주후 1년에 왔다면, 그 성경의 기록이 주전 1년이라고 그러죠. BC 1년, 그때까지의 기록을 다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말라기 선지자가 했던 주전 430년까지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430년부터 예수님까지 오실 기간 동안에 400년의 기간은 기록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다니엘이 환상을 통해서 이 430년, 요걸 중간기라고 부르는데 이 중간기의 역사들을 미리 보여줘요. 직접적인 역사는 기록되지 않지만 이제 오늘하고 내일 얘기해 보게 되면 그 430년 그때가 누구의 제국 시대였냐면 헬라 시대였죠. 그리스가 통치하던 시대. 그때의 이야기를 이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 얘기를 8장에 이제 보고 있는 거고, 내일도 그 내용을 이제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어렵지만 이렇게 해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중간기의 역사들을 미리 보여주고 계신다는 건데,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도 그렇지만 바벨론도 그렇고 바벨론 이후에 메대와 바사도 그렇고 헬라, 그리스도 그렇고 마지막 제국으로 등장하게 되는 로마도 마찬가지였어요. 제일 처음부터는 앗수르부터 등장했죠. 근데 이제 다니엘 시대부터 보니까 앗수르에 대한 얘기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들 또한 어떤 제국이든지 자기가 전 세계를 통치할 때는 자기가 최고로 강하다고 생각했단 말입니다. 내가 최고야, 내가 제일 힘이 세라고 생각했지만 항상 이 땅에서 가장 힘센 그 제국 다음에는 또 그 왕조보다 더 센 왕이 제국이 있기 때문에 멸망하게 되는 거잖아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거예요. 환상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이 땅에서 아무리 큰 힘을 가진 세력일지라도 어떻게 해요? 결국에는 그 세력보다 더 큰 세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힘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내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그걸 물리치고 밀어내는 또 하나의 나라가 있고 또 하나의 나라가 있고 또 하나의 나라가 있는데, 이제 나중에 끝에 가게 되면 어떠한 나라도 물리칠 수 없고 그 다음에 어떠한 나라도 이제 이길 수 없는 마지막 왕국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왕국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보세요. 7장 14절에 우리가 읽었잖아요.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사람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권세는 어떤 권세예요? 소멸되지 않는 권세라는 거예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어떻게 해요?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라다. 그러니까 묵시라는 건 그런 겁니다. 묵시는 왜 묵시? 숨겨진 글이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보면 이게 뭔 내용인지 잘 몰라요. 작은 뿔이라고 그러는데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시대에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뭘 내용인지는 잘 모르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에 의해서 통치받을 때 그것이 종말론적으로 보들 때는 뭐 적그리스도요 이런 의미를 갖고 있지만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아, 이게 로마의 누구 왕을 의미하는 거고 누구 왕을 의미하는 거다. 자기네들끼리는 알게 해요. 알게 되면서 결국에는 누가 적이 어떤 왕이 작은 뿔이 한때, 두때, 반때를 다스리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할 게지만 결국에는 누가 온다? 영원히 이 땅을 다스릴 영원한 나라가 올 것이다. 그 나라 위에는 하나님, 옛적부터 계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가 있고 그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결국 인자 같은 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이 땅의 모든 적의 세력들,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우리의 아픔과 고통이 지금 비록 당하고 있지만 한때는 두때 반때는 당하게 될 테지만 결국 우리가 영원한 평안과 기쁨과 희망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이게 묵시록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현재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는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던 기독교 교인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이걸로 우리가 끝나는 게 아니야. 결국 하나님께서 영원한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 그러니까 이때로 보면 이제 이 구약의 묵시록은 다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걸 복합적으로 묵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9장의 내용까지 준비를 했지만 이제 나누지 못했는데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소망이 무엇이냐? 아무리 우리가 이 땅에서 힘이 있다, 권력이 있다, 그거 다 끝날 거라는 거예요. 가장 빠른 종말은 뭐냐면 우리가 죽으면 종말이에요. 그죠? <laughs> 우리가 살아있을 때 어떤 종말이 끝이 오는 것도 종말이지만 내가 죽으면 종말인 거예요. 끝인 거예요. 나에게 있어서는. 그 끝이 왔을 때 결국 우리는 어떤 나라를 만나게 되느냐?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영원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예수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영원한 나라에 우리는 순간 죽으면 나중에 이제 함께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누구를 붙들고 무엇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분명하게 깨달으시고 오늘도 내가 잡은 손 세상 어떤 힘과 권력에 잡고 있다면 그리스도 예수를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